자, 지금 물살을 가르면서 다대포 앞바다 지금 낚싯배, 낚싯배 완성을 타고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다대포 앞바다입니다. 쭉 보시면 바닷가에 이렇게 지금 출발하고 있죠. 자, 물살을 가르면서 지금 아주 맑은 공기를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맑, 공기가 맑고 좋습니다. 아이고, 시원하고 행복합니다. 겨울 바다. 자, 부산 다대포 해수욕장 앞에 낚싯배를 빼고 타고 떠나는 맑은 겨울 바다 이야기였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자, 지금 점점 떠나고 있지요. 쭉 보면은 배들을 엄청 멋있게 아주 맑은 공기에 기분 상쾌하고 너무 좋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아이고, 너무 좋네.